예, 우리 정치가 보통 정치 역학적인 그런 관계로 인해서 세계 다른 나라와도 비슷하게 양당제로 자꾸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양당제로 가서 각 당이 서로 자기들끼리 좀 이제 잘 화합하고 단합하고 해서 둘이서 이렇게 경쟁하고 그런 구도도 쉽사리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곧바로 다시 분당이 돼서 다당제의 시도가 되고, 다당제, 지금도 계속 다당제, 형식적인 다당제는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당제로 수렴이 뭐 하려고 해도 그렇게 쉽사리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것을 뭐 어떤 사람은 뭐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기도 하지만 그럴 것은 아니고, 사실은 이렇게 우리의 어떤 정치 세력의 본질, 더 깊이 들어가서는 제가 이전에 발표한 한반도 갈등 구조표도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이제 해방 후 우리 국내에 생긴 정치 세력의 분류, 이것을 보면은 오히려 더욱더 우리가 왜 이제 다당제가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에게 더 맞고 양당제가 이제 쉽사리 정착되지 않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의 어떤 세력 분파 이런 것을 보면은 다당제가 오히려 본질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정치 역학적으로 아무래도 자꾸 몰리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자꾸 양당제 쪽을 가는 쪽이 가려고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이렇게 뭐 양당제가 깨끗하게 정착 안 된다고 해서 그렇게 정치 풍토를 비판하거나 비관하거나 그런 필요는 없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제 동기를 해방 후에 우리 정치 구도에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보시다시피 다섯 지도자들, 우파에서 좌파 이렇게 나눠 가지고 이 좌파 이렇게 이쪽을 뭐 그러니까 하나 이렇게 분류되면 뭐 다섯 사람이니까 제5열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제 예전에 제5열을 그러니까 그 공산당이라는 한 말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섯 분파가 있고 이 정치 지도자들이 어떤 그러니까 성향을 가졌나 이런 것들은 뭐 다 자료에 다 나와 있으니까 구태여 얘기할 필요가 없고, 이 추정되는 후계자, 후계 구도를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런 다섯 세력이 지금도 남아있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여기는 두말할 것 없이 김정일, 김정은 이렇게 아주 잠깐 안정된 세습체제로 내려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4.19 혁명으로 이제 단절이 됐죠. 그 다음에 박정희 이제 정권, 군사 정권이 있었고, 전두환 정권이 있었고, 그 다음에 김영삼 정권에서 이제 좀 후계를 좀 자처했죠. 그리고 김영삼 대통령하고 비교적 원활히, 그러니까 선후배 관계가 있었던 대통령이 MB 대통령이니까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 중도파죠. 그러니까 여운형, 여기에는 김대중 건국준비위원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뭐 정치가 똑같은 건 마찬가지네요. 박정희. 근데 박정희가 이제 뭐 남로당 출신이고 뭐 그런 것은 다 아시죠? 그리고 그런데 이제 군사 쿠데타인지 혁명인지 이후에 미국으로부터 마치 사상을 많이 의심받으니까 그걸 의심을 떨치려고 여러 이제 사람을 이제 공산당으로 몰아서 사형을 시키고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반공을 국시로 하는 대한민국에서 정치 세력으로 굳어졌죠. 그리고 이제 후계자, 글쎄 조금 다 단지 군사 정권의 후계자이기도 하지만은 좀 모호하죠. 여기는 사실 노선에 있어서는. 그리고 아시다시피 김대중 대통령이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제 관련이 깊고, 그럼 여기는 뭐냐? 여기는 물론 이제 그 4.19 혁명 이후에 그런 이제 그 대치 세력 민주당이 이쪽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도 역시 금방 끝났고 5.16에 의해서. 그런데 오히려 이쪽에 이렇게 좀 후계를 좀 비교적 자처하는 쪽이 노무현 대통령 쪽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 우리가 이제 그 지금 민주당 일파, 지금 여권과 여당과 반대되는 그쪽에서 하필이면 또 이렇게 그 평화민주당, 민주평화당하고 이렇게 갈라신 거 선거 서 있죠. 그것도 사실 우리가 일반 사람들한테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왜 하필 기껏 집권을 해놓고서 지금 이렇게 저기 박지원 의원이라든지 그런 쪽 사람들은 왜 천정배 의원 이런 그 좋은 여당에 같이 있지 않고 달라서 있나. 참 이제 여당을 아끼는 입장에서는 여당 세력을 안타까운 것이기도 하죠. 근데 그런 거에도 다 이렇게 결국은 본래의 세력이 좀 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현재로서는 물론 이제 이렇게 이른바 우파 그리고 좌초한 쪽에서 뭐 좌파니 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노무현 정권 때 대만과의 어떤 관계를 조금 개선됐고 어떤 그 직항로라든지 그런 것이 돼 있고 그리고 당연히 현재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쪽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최근에 이제 그 북한과의 3.1 운동, 그 공동 그 행사 개최를 제안했는데 북한에서 사실상 거절을 했었죠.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또 3.1 운동을 3.1 혁명으로 보고 우리 단순히 독립운동이 아니라 이 정치사의 중요한 사건으로 보자, 그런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 또 이른바 보수 쪽에서는 이거를 또 비판하고 그러고, 또 물론 다 아시지만 이제 틈만 나면은 이게 친북 이런 쪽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3.1 운동 그러니까 그쪽을 별도로 이렇게 중시하는, 이제 격상하는 이런 지금의 운동이 오히려 그 친북 이런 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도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북한에서는 3.1운동과 임시정부에 대해서 전혀 이제 다르게 보기 때문에, 역사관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화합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3.1운동을 이렇게 격상하고 임시정부를 강화하는 이런 것이 오히려 북한과 차별화가 되는 결과가 되는 그런 이제 현상도 일어났습니다. 물론 이제 이쪽 입장에서는 또 이제 그 뭐 평화 체제 이것을 중시 여기니까 이쪽과의 평화하고 같은 동일화는 또 더 다른 문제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밑에 참 이렇게 써 있죠. 김일성은 당연히 친소, 소련 당시 소련 러시아 쪽이고, 이승만 대통령은 당연히 이제 미국 통이었고, 그러니까 김구 선생은 그 상해 임시정부고 대만, 그러니까 장개석 그 국민당과 아주 이제 가까웠죠. 사실 이제 이쪽이 해방 이후 국가가 정치를 이제 세력을 잡지 못한 것은 그 친중 그 장개석 그 국민당 세력이 몰락했죠. 이제 대만으로 쫓겨나고 힘이 없어졌으니까, 그러니까 국외 세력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상대가 되지 못했죠, 이쪽하고. 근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이제 비교적 그런 뿌리는 있죠, 이제 그런. 근데 물론 이제 많이 변질돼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이렇게 5개 정도의 세력이 국내에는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양당제에 의한 정치는 이게 잘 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뭐 바람직한 것도 아닙니다. 좀 가능만 하다면 이렇게 다당제가 좀 어떻게 각 당이 다 자기들 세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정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러니까 그렇게 또 역학 구조상 또 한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지 않고, 하여튼 이 다수 세력, 그리고 또 의문이 되는 게 이제 <laughs> 왜 그런데 이렇게 분류됐는데 지금 이제 마치 뭐 또 이른바 보수 세력 이쪽에서는 마치 더 사실상 그 행동 세력에서는 이승만 대통령보다 박정희 대통령을 더 이제 칩니다. 박정희 때는 이승만 대통령을 많이 격하시켰죠. 그리고 박정희 때문에 잘 살았다 뭐 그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고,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자꾸 이제 같이 이제 취급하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나라의 정통성을 얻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쪽 제가 보기엔 이 이제 민주당 세력도 진짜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대한민국 정통이 되고 싶으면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을 이제 이런 좌파 쪽에서 이렇게 아무래도 제야했을 때는 이승만 대통령을 격하시키니까 많이 동조된 경향도 있습니다만은, 같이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을 인정해가지고 자기들 것에 끌어들이는 것이 이쪽도 이제 국가적으로 그러니까 정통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길이라고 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임시정부를 아무리 강조해도 임시정부의 이게 초대 대통령도 이승만 대통령이니까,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왜 이 세력은 이렇게 지금은 그럼 마치 보수의 그 중심인 것처럼 얘기하냐면은, 박정희 세력이 남로당 쪽 출신이었습니다만, 그 사상적으로도 이제 의심을 많이 받은 입장이었습니다만, 어쨌든 권력을 잡았지 않습니까? 권력을 잡고 난다면은 중심 세력과 또 다 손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에서도 원나라 몽고족, 유목, 말 타고 유목이나 했던 사람들이 이제 중국 대륙을 점령하는데 직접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지식인들이 필요하고 한족 지식인들이 필요하니까 결국은 수용하고 그러니까 같이 정치를 할 수밖에 없죠. 청나라도 마찬가지고, 청나라는 더욱더 그랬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것이 오래돼 가면은 오히려 원나라 말기에는 한족 관리들이 충성하기 위해서 새로 일어난 명나라 세력을 충성하지 않으려고 했었죠. 그런 일도 있고. 그런데 박정희가 이제 집권을 하고 이제 하고 난 다음에 기존의 그런 이제 그 관료들, 지식인 관료들을 기용하지 않을 수 없고, 그 지식인 관료들은 대개 이쪽 사람들이니까 이쪽 사람들이 이제 들어와서 이 밑에 이제 일하다 보니까 그게 무려 잠깐도 아니고 18년, 게다가 그 전두환 정권, 군사정권을 이어와서 25년을 이어왔습니다. 노태우 정권까지도 합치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엄청나게 길죠. 오히려 이제 약간 이런 이제 가교 역할도 한 느낌도 있습니다. 노태우 정권 단지 승계됐다고 해서 동일시 할 수는 없겠죠. 북방 외교도 했고 그랬으니까 또. 그런데 그러니까 그 세력들 어쨌든 짧게 잡아서 18년 동안 이렇게 집권했기 때문에 기존의 어떻게 말해서 기득권 세력이라든지 그런 세력들을 상당히 흡수했기 때문에 오늘날 그 세력의 잔재가 남아있어서 계속 이제 보수의 어떤 중심인 것처럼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물론 참 <laughs> 빼먹었네. 굉장히 중요한 점을. 예, 박근혜 대통령으로 이어지고 왔습니다만은 이제 보면 면밀히 이제 본질을 따져보면 이제 좌파적인 DNA가 좀 이제 흘러내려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 이름은 새누리당으로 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정책이라든지 여성 정책이라든지 기타 그런 면에서 그거는 이제 별도로 볼 수가 있고, 하여튼 이제 뭐 자잘한 얘기를 하다가 보면 너무 많습니다만, 하여튼 우리 국내의 그러니까 이런 정치 세력은 이렇게 구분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걸로 하고, 물론 북한에도 이제 북한 입장에서 보면 여기도 또 세분이 되죠. 이제 남한에서 그 친중 세력이 몰락했듯이 해방 후에 북한에서도 이제 친중 세력이 다 숙청이 됐죠. 이제 그래서 이쪽 입장에서 보면은 또 여기도 세분화가 될 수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우리가 볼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현재의 정치 풍토, 이합집산이 되고 있는 풍토를 좀 더 여유 있게 바라보는 눈을 가져서 더 이상 뭐 정치인 싸움하는 거 그런 거에도 스트레스는 우리가 필요 없는 스트레스, 국민에게 직접 영향 주는 거 이외에는 필요 없는 스트레스는 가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